흉기를 휘두른 오십 대가 붙잡혔습니다. 추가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었지만 용감한 시민이 제압을 했다네요. 이분 없었으면 정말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당시 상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붉은 옷을 입고 모자를 뒤집어 쓴 남성이 흉기를 든 채 거리를 돌아다닙니다. 한 시민이 경찰에 신고를 하고 남성의 손에서 흉기를 빼앗으려고 하자 거칠게 저항합니다. 시민과의 대치가 길어지자 가방을 열어 흉기를 하나 더 꺼냅니다. 위협을 느낀 시민이 남성을 인파가 적은 곳으로 유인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또 여기 또 딸내미가 있고 와이프도 있고 하니까 저쪽으로 유인해서 저, 어, 죽일 거면 나 쫓아오라고 저를 이렇게 쫓아왔어요.
시민은 남성을 제압하기 위해 몸을 날리고 유리병을 들고 저항을 하기도 합니다. 흉기를 휘두르고 욕설을 하며 주변을 위험하던 남성은 시민과 대치하며 오십여 미터를 이동한 끝에 제압했습니다. 오십 대는 김씨는 인근 화단에서 불을 피우려다 이를 목격한 시민이 제지하자 가지고 있던 흉기를 휘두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흉기에 찔린 피해자는 얼굴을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는데 다행히 생명의 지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음주나 마약 투약 여부를 조사하는 한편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